할렐루야, 우리 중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환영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제 3월 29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오늘 저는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2절의 말씀을 가지고 물 위를 걷게 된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은 물 위를 걷는 생각을 해보거나 시도를 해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초등학교 때 수영장에서 몇 번을 시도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역시나 물 위를 걸을 수 없더라고요. 물 위를 걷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전도사님이 어떤 사람이 물 위를 걷는 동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한번 볼까요?
우와, 어때요? 물 위를 걷는 사람을 보면 처음에는 신기하겠지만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라고 하며 좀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휴식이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니 쉬지 못하셨어요. 예수님은 한적한 빈들에서 마음을 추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할 시간이 필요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 즉시라는 단어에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수님은 혼자 남기 위해 먼저 무리를 보내시며 제자들을 배에 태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기도하러 홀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한 중에도 기도하는 일을 생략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는 예수님 능력의 비결이었던 것이죠. 25절을 보면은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밤 사경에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밤 사경이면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말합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어 예수님은 혼자 산에서 밤을 꼬박 새우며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산에서 기도하시는 동안 배 위에 있는 제자들은 풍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또한 바람이 거슬려 물결이 심했습니다. 제자 10여 명이 탄 배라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배였을 텐데도 풍랑에 시달렸다면 여간 센 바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잠시 떨어져 있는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곁에 예수님이 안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아무 불빛도 없는 시커먼 밤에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풍랑으로 엄청난 공포를 느꼈을 겁니다. 단체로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긴급한 상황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공포에 떠는 제자들을 구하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 긴급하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런 예수님의 행동은 오히려 제자들을 더욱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무서워하며 유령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즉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즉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즉시 행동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행동이 결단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원의 손을 내미실 때는 언제나 즉시입니다. 긴급한 구원에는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유령인 줄 알고 놀라는 사이에 베드로가 가만히 보니까 그것은 유령이 아니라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모습을 보니 신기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런 베드로를 보면 좀 엉뚱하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풍랑에 휩싸여 나 죽어! 나 살려줘! 하며 소리를 질렀을 텐데도 말입니다. 지금은 자기도 물 위를 걷겠다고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의지해서 지금 물 위를 걷고 싶어 합니다. 엉뚱하지만 예수님은 쾌히 승낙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런 엉뚱한 요청을 허락하셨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베드로의 마음에 있는 믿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풍랑이 있는 바다에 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 발을 내딛는 것은 엄청난 믿음과 결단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자기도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겠다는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오라는 말씀을 듣고 물 위에 발을 내딛기로 결단했습니다. 정말 베드로도 물 위에 섰습니다. 베드로는 흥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향해 한 발 한 발 걸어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 믿는 자에게도 똑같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기적은 믿기로 한 결단과 믿음의 결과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믿음이 없다고 말합니다. 혹은 믿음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믿음을 사용하기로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불가능에 도전하게 됩니다. 또한 믿음으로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믿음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몇 발자국 가지 못하고 그만 바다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도 당찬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왜 베드로는 바닷속으로 빠졌을까요? 30절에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며 소리를 질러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여기 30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기적은 믿음과 결단의 행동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기적을 겪으면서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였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제 스스로 놀라서 눈앞에 일어나고 있는 기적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베드로가 의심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물에 빠져서 무서웠던 것이 아닙니다. 물에 빠지기 전에 이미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할 때는 바람을 무시했습니다. 물 위를 걷는데 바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처음 물 위를 걸을 때의 장면을 자세히 봅시다. 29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을 때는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바람이 부니까 예수님을 보지 않고 주위에 있는 시커먼 바다를 봤습니다. 순간적으로 두려움이 몰려왔겠죠. 이 두려움은 예수님을 바라볼 때의 믿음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이젠 믿음이 의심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소리 지르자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의 부르짖음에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으십니다.
이게 우리 예수님입니다. 부르짖어 도움을 간구하면 바로 도와주시는 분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요 왜 의심하였느냐고 말씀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그쳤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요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믿음이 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의심하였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처음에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의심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기적을 겪으면서 주위에 일어난 환경을 봤습니다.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예수님의 능력이 아닌 자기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물 위를 걷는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의심했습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보게 만듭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되는 일인데 왜 자기를 봅니까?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만 믿고 노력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건져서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이 배에 올라오시니 바람이 그쳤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믿음은 승리와 평안이 보장됩니다. 한 달 전에 우리 중등부 선생님께서 들으신 간증이 생각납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사업장을 운영하시는데 선생님의 손님 중 다른 교회 권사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권사님의 간증인데요. 그 권사님과 담임 목사님께서 그 교회 집사님의 사업장에 가면 항상 사업장에 축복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권사님이 봐도 이 사업은 그만 접어야 할 정도로 아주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들으니 공장을 운영하시는 집사님 부부는 사업이 점점 어려워지니 그만두려고 했답니다. 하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공장에 오시면 사업이 크게 잘 될 거라는 축복 기도를 해주시니 할 수 없이 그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며 묵묵히 공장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건이 하나 크게 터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국 우한 폐렴이었습니다. 지금은 중국 우한 폐렴으로 집사님의 공장은 쉴 새 없이 바빠졌다고 합니다. 그럼 무엇을 생산하는 공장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마스크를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지금은 공장 매출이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믿음을 갖고 인내를 하며 기다리니까 하나님의 때에 어려운 상황이 이젠 기적의 상황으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도 이겨내기 힘든 일이 다가올 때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기도하세요. 언제까지 예수님을 찾아야죠? 네, 마음의 평안과 확신이 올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고통과 어려움에 처한 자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셨음을 알아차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면 마음속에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됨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때 믿음의 발을 내딛게 도와주옵소서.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닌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마음의 평안과 확신이 있을 때까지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가 마음의 평안과 확신을 갖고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주위의 어떤 의심의 상황이나 의심의 생각과 말을 듣더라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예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저희 삶 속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적을 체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를 성령님과 승리하며 지내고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
그대여 날개를 활짝 펴 너만의 꿈을 향해 날아갈 수 있게. 세상은 그대를 몰라도 너만은 알잖아. 너의 꿈을 펼쳐봐.